안녕하세요. 별의 색깔과 표면 온도를 강의하게 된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 별의 색깔과 표면 온도를 강의하고자 하고요. 분광형 암기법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풍기의 색깔 변화를 먼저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온풍기를 켜기 전에는 색깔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온풍기 일 단 정도로 틀었을 때는 이렇게 붉은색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단 정도로 틀었을 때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표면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달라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별의 색깔도 마찬가지입니다. 밤하늘에 보이는 별들의 색깔이 다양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리온 자리랑 거문고 자리가 있습니다. 오리온 자리에서 이렇게 삼태성이 보이면은 아, 이거는 오리온 자리구나, 이렇게 예측하실 수가 있고요. 아, 여기 있는 별하고 여기 있는 별의 색깔이 확실히 다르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옆에 있는 거문고 자리에 있는 요 별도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름 먼저 확인할게요. 어, 베텔게우스, 리겔, 직녀성이에요. 베텔게우스는 보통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리겔은 청백색, 직녀성은 흰색을 띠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불꽃의 색깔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 텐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물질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양초랑 토치를 비-, 비교해 볼 건데 양초랑 토치 중에서 상식적으로 어떤 게 더 뜨겁나요? 그렇죠. 토치가 조금 더 뜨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색깔이 우리가 평소에 생각할 때, 어, 붉은색이면은 따뜻하다, 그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붉은색이 더 뜨겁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푸른색이 더 뜨겁습니다. 그래서 두 불꽃의 색이 다르며 양초보다 토치의 불꽃이, 불꽃 온도가 조금 더 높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별의 색깔과 표면 온도를 어떻게 확인하냐? 가장 확실한 방법은 스펙트럼의 흡수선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 흡수선 같은 경우는 어, 별빛 주변의 기체층을 지나면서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되기 때문에 나타난다는 거고요. 흡수선을 분석하면은 별의 질량, 온도, 대기 성분 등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흡수선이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색깔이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에 따라서 표면 온도가 어떤지 대략적으로 짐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별의 색깔과 표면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 바-, 가장 좋은 방법은 색깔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 같은 경우는요, 삼만 도 이상이고 나우스라는 별에서, 어, 관측이 되고 있네요. 청백색은요, 방금 전에 봤던 리겔, 그리고 스피카 같은 별인데 약간 하늘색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도에서 약 삼만 도 사이 정도 되고요. 흰색은요, 우리가 봤던 직녀성, 견우성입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도에서 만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황백색 같은 경우는요, 육천 도에서 칠천오백 도예요. 그래서 북쪽의 길잡이별로도 쓰이는 북극성이 좀 대표적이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 오천 도에서 육천 도예요. 그래서 우리 지구에서 가장, 어, 겉보기 등급이 낮은, 어, 태양 같은 경우죠. 마이너스 이십육 점 칠 정도 돼요. 그래서 이 태양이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황색 같은 경우는 이제 삼천오백 도에서 오천 도고요. 아르크투루스라는 별이 있네요. 마지막으로 붉은색으로는 삼천오백 도 이하입니다. 그래서 오리온 자리에 베텔게우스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러한 색깔을요, 우리는 어떤 걸로 정할 수 있느냐? 별의 분광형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별의 분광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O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O. 그래서 이 O라는 것을, 어, 보면은 아, 파란색이구나 이런 것을 알아야 되고요. 청백색 같은 경우는 B, 흰색은 A, 황백색은 F, 노란색은 G, 어, 주황색은 K, 붉은색은 M이라고 하면은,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별의 분광형 및 연소 스펙트럼을 어, 읽어볼 텐데요. O, B, A, F, G, K, M을 따가지고요. 아, 배 아파, 잠깐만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어떻게요? 아, 배 아파, 잠깐만 이런 식으로 앞자를 따서 외우시면은 여러분께서 쉽게 아실 수가 있고요. O가 제일 온도가 높고 M이 온도가 가장 낮다는 거. 그리고 G 같은 경우가 우리 태양하고의 온도가, 온도랑 비슷하고 F가 북극성의 온도랑 비슷하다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영어를 좋아하시는 분은 O, B, O, fine girl, kiss me 뭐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활용하느냐? 별의 색깔을 보는 거예요. 방금 전에 봤던 그림 다시 보도록 할 텐데 베텔게우스는 붉은색이에요. 어, 분광형은 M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어, 리겔 같은 경우는 청백색인데, 어, 분광형은, 어, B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온도가 어떤 게 높겠습니까? 표면 온도가요. 표면 온도는 리겔이 조금 더 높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분광형 그리고 표면 온도 이런 것들은 좀 자세히 알아두셔야 되니까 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